사양 업그레이드. 뒤엎을 수 없어. 시원해요.
신기한 것들로 여러분 일심동기!
지원 투입. 먼저 점쳐보지. 적측 데이터 수집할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내가 누군지 알아?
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빙글빙글! 어려움 없도다.
처리해야겠네요.
아! 타깃 정찰 완료. 한 번 더. 강하다 밖으리! 인간의 몫이다. 안 돼. 깨구리를!
손님은 대접을 해드려야.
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 영광이지? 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? <laughs> 신기한 것들로
일심동기! 지원 투입. 보긴 뭘 봐? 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어려움 없도다.
맞아줄 수 없지.
말로 좀 하자고요. 어려움 없도다. 타깃 정찰 완료. 한 번 더. 만물은 본 인간의 몫이다. 음향의 변화. 먼저 점 강하다 밖으리. 적측 데이터 수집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 내가 누군지 알아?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깨구리를.
손님은 대접을 해.
지원 투입. 이루어지. 음향의 변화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<laughs> 내가 누군지 알아?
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빙글빙글!
신기한 것들로
일심동기! 만물은 본디 인간의 몫이다. 타깃 정찰 완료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우리 화해하지 않.
어려움 없도다. 음향의 변화. 한 번 더. 이마엔 하나가 되리라. 만물은 본디 인간의 몫이다.
처리해야겠네요.
아파.
영광이지? 내가 누군지 알아?
이 큰 다이아 너 줄게.
빼구리를!